오늘은 뭐니뭐니 해도 빼놓을 수 없는 대 이슈, 바로 한중전에 대해 얘기해 볼 겁니다. 이번 대회에서 어디까지 진출할 수 있을까? 그 첫 관문이 바로 중국이죠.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태극전사들의 미션이 뭐라고요? 단순하고 명확하게 바로 승리입니다. 승리를 하지 못한다면 대회는 여기서 끝나는 거죠. 황선홍 감독은 이런 점을 태극전사들에게 충분히 강조했을 것입니다. 중국을 넘지 못하면 다음이 없다는 거죠. 따라서 이번 중국전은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싸워야 한다. 그렇다면 뭐가 문제일까요? 태극전사들은 지금까지 4경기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쿠웨이트의 9대0, 태국의 4대0, 바레인의 3대0, 그리고 키르기스스탄의 5대1로 승리했죠. 이렇게 봐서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축구는 언제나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번 중국전에서도 안일한 자세는 금물입니다. 중국 대표팀도 잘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5대1, 미얀마의 4대0, 그리고 카타르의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렇지만 중국의 수비는 한국보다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트피스에서는 강하고 신체 조건이 좋아서 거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이길 수 있지만 중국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황선홍 감독은 이런 점을 충분히 고려해서 최고의 라인업을 꾸릴 것입니다. 특히 중국이 홈에서 싸우는 만큼 홈 어드밴티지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전략을 쓸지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역대 전적을 보면 한국이 중국에 대해서 상당히 우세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은 과거의 이야기고 이번 경기에서는 새로운 무대에서 싸우는 것이죠. 그래서 공한증 같은 것은 참고만 해야 하고 절대로 경기 전략에 반영해서는 안 됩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이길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우영, 백승호, 이강인 등의 컨디션은 매우 좋습니다. 그러나 홈팬들의 응원과 홈 이점 등을 고려하면 이것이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한국은 순수한 실력으로 중국을 이겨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태극전사들이 이길 수 있을지 아니면 중국이 역전승을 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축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